한국 고대 명상 빙의의 사례 두 번째 이야기. 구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상을 짓지 말라는 본의 수행, 무위법의 본체를 확실히 이해한 것 같다. 마음을 내려놓는 것으로부터 시작된 의식의 통제는 무심의 정신 통일로 연결되면서 맑음의 확장과 함께 자연스럽게 묘한 촉감과 묘한 작용을 만들어낸다. 맑음이 곧 법력이다. 지난 생의 업장인 빙의령들은 맑음의 파장 앞에서는 서서히 와해된다. 이것은 마치 대양의 바닷물에 정화되어 사라지는 작은 오물 덩어리와 같다. 맑음의 파장은 대해의 심오한 포용력과 정화의 능력처럼 원대하고 태양의 빛처럼 광활하고 강렬하다. 백회혈과 관음을 득한 부인의 좌선 모습에서 귀티가 풍긴다. 조용한 미소며 인자한 자태는 팔 개월 전의 모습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다. 방문 시마다 챙겨오는 음료수는 회원들을 즐겁게 하고 분위기를 고조시킨다. 수행을 마치고 휴식 시간이다. 준비한 다과를 즐기며 한마디씩 도담을 나눈다. 스승님, 정말 고맙습니다. 제게 베풀어 주신 그동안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며 부인의 나긋한 성품이 묻어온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모두 본인의 정진 덕분일 따름입니다. 하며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한다. 스승님, 혹시 이 맑음의 법력이 사라지는 것은 아닌가요? 다시 팔 개월 전으로 되돌아가기는 정말 싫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일이 있다면 이제는 삶보다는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하며 정색한 얼굴로 빤히 응시한다. 그렇게 비장하실 필요까지 없습니다. 하늘의 소리, 관음은 맑음의 척도죠. 관음의 법력은 이번 생뿐만 아니라 세세생생 이월되는 맑음의 법력이죠. 하며 관음이 맑음의 파장임을 재확인시키며 기독교에서 말하는 영원한 생명을 구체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음을 설명한다. 부인과 독대 수련 중이다. 며칠 전부터 가슴에 답답한 멍울이 지워지지 않는다며 오늘도 새벽밥을 먹고 수련장에 오후 두 시에 도착했다. 관음을 득한 후 영적인 장애는 점차 소멸되지만 그렇다고 모든 업장의 소멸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지금까지 저금령의 고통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일 뿐 이제부터가 나머지 마지막 업장 소멸의 시작점이다. 업장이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이 어디 한두 번뿐이겠는가. 수많은 윤회의 질곡 속에서 뿌려놓은 인과는 겹겹이 쌓여 가죽처럼 질기고 돌뭉치처럼 단단하게 굳어져 있다.
이것들이 나의 체질로 나타나고 내 성격으로 표출되고 또는 유전자의 디엔에이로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눈을 감고 조용히 선정에 든다. 하늘의 소리, 관음이 무지갯빛으로 주위를 감싼다. 점점 입자가 고와진다. 부인의 가슴에 뭉친 멍울이 필자에게 전이된다. 지난 생의 카르마다. 영적인 화면이 펼쳐진다. 영적인 화면은 신비하거나 특별한 것은 아니다. 가슴에 뭉쳐진 답답함의 강한 느낌이 새삼 느껴지면서 그 느낌 자체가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화면이 펼쳐진다. 모내기가 끝난 듯한 푸른빛의 논이다. 푸른 논들이 계속해서 끝없이 펼쳐진다. 천석군의 집안이라 소유한 전답들에 얽힌 업장일까? 하며 푸르게 보이는 그림을 밭과 논으로 기정사실화한다. 그러나 아니다. 영적인 눈, 영안의 시야가 뒤로 빠르게 물러선다. 순간 수많은 기마병들의 노도 같은 질주가 이어진다. 기습 공격의 앞장에 선 무장의 모습이 부인의 얼굴로 클로즈업된다. 전생 장면이다. 준수한 외모의 젊은 무사가 말고삐를 힘껏 움켜쥐고 질풍같이 돌진하는 모습이다. 물론 강건한 차림의 남자다. 기습 공격의 조건은 스피드, 수많은 전쟁터를 누빈 피 끓는 젊은 용사의 용맹이 하늘을 찌른다. 지금은 오직 속도다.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린다. 내가 누군지, 내가 무얼 하는지 지금은 오직 달릴 뿐이다. 모내기가 끝난 논, 전경이 아니다. 달리는 말 위에서 빠르게 펼쳐지는 광대한 초원의 파노라마 영상이다. 땀과 피에 얼룩진 모습으로 적진을 초토화시키고 또 다른 전쟁터로 날렵하게 진격하는 칭기즈칸의 초강력 기마대의 선봉장의 모습이다. 장면이 바뀐다. 또 다른 전쟁터다. 치열한 전투 뒤에 남은 사체가 산을 이룬다. 기습 공격을 성공리에 마친 노장군의 뒷모습이 승리의 기쁨보다는 쓸쓸함이 묻어나온다. 매번 치르는 전쟁터의 아비규환과 살생 후 피의 끈적임이 생의 회한을 가져오는 듯하다. 인생의 생로병사를 누구가 막을 수 있으랴. 결국 나도 지쳐가고 늙어가고 있다. 만약 다시 태어난다면 두 번 다시 남자로서 전쟁터의 무사로서 태어나지 말자 하며 살생의 업보를 두려워하고 있다. 잠시 후 의식이 돌아온다. 관음의 밝음이 있는 듯 없는 듯 수련장은 적막이 흐른다. 가슴이 시원해졌습니다는 부인의 말에 필자는 선정에서 깨어났다. 혹시 말타기를 좋아하세요? 하며 나는 묻는다. 아니요, 말을 타본 경험은 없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 야외로 봄 소풍에 가서 넓은 들판을 보면 말을 타고 초원을 질주하고 싶은 충동이 언제든 들끓게 합니다 하며 수줍은 듯 상기된 표정은 한없이 평온하다.
필자에 대한 예의는 남에 비해 유별나다. 부인은 조심스럽다 못해 눈을 바로 직시하지 못하는 정도다. 오죽하면 본인의 입에서 다른 회원들도 스승님을 대하면 존경심과 공경심에 주눅 들어가는 느낌을 가지세요? 하며 묻는다. 아무튼 필자와의 인연은 지난 생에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며 덧붙인다. 빙의령으로 고생한 것도 전생의 살생과 보요, 말을 타고 질주하고픈 충동도 전생의 본능 질주인가 봐요. 다행스러운 것은 언제나 구도의 열망을 간직한 영혼의 맑음이지요.